여섯 번째로 소개할 혁신 기회의 원천은 인식의 변화와 지각상의 변화입니다. 똑같은 방잔의 물컵을 보고도 물컵에 반이 차 있다고 볼 것인지 물컵에 반이 비어 있다고 볼 것인지에 따라 그 인식의 차이가 발생하고 물컵에 반이 차 있다고 보는 것에서 물컵에 반이 비어 있다고 보는 것으로의 인식 변화가 발생할 때 중요한 혁신 기회가 존재하게 됩니다. 이 물컵의 이야기를 현실에 적용했을 때 같은 현실에서의 특정 현상에 대해 반이 차 있다고 보는 것은 현실이 얼마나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가에 집중하는 것이고 반이 비어 있다고 보는 것은 앞으로 얼마나 더 변화해야 하는가에 집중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인식 변화에 기초한 혁신에는 여러 가지 사례가 존재하는데 먼저 미국인들의 건강에 대한 인식 변화는 빠른 기술적 발전과 실질적인 수치상의 개선에도 불구하고 건강에 대한 지나친 우려와 관심을 가지게 만들었고 이를 혁신 기회로 여긴 사람들에 의해 다양한 건강과 관련된 새로운 시장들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또한 천구백오십 년대 초 나타난 중산층이라는 용어에 대한 지각의 변화는 중산층의 의미를 자식들이 공부를 잘해서 사회적으로 출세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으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지각의 변화를 혁신 기회로 여긴 윌리엄 벤튼에 의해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에 방문 판매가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흑인의 지위에 대한 두 입장의 인식의 차이가 새로운 무언가를 창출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빠르게 흑인의 지위가 개선되고 있던 시기에 백인 진보주의자들은 그 개선된 부분, 변화한 부분에 집중하여, 즉 물컵에 반이 차 있는 것으로 보아 더 이상의 흑인에 대한 특별 대우가 필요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반면 대체로 흑인은 지금까지의 변화보다는 앞으로 남은 어려운 일들에 집중하는, 즉 물컵에 반이 비어있는 것으로 보아 사회적으로 상승에 실패한 삼분의 일에 집중했습니다. 이러한 인식적 차이는 흑인과 백인 진보주의자들 사이의 분열을 유발했고, 이러한 분열로 인해 이전과는 전혀 다르게 백인 진보주의자를 공격하여 흑인의 지지를 얻는 것이 아닌 이전과는 전혀 다른 형태의 흑인 리더십을 창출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성의 사회적 역할에 대한 인식의 변화를 혁신의 기회로 판단하여 성공한 시티뱅크의 사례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 일을 하는 여성이 예외적인 여성으로 여겨지던 상황에서 직장에서 일하지 않는 여성이 예외적인 것으로 인식이 변화하였습니다. 따라서 많은 여성들이 일터로 이동하는 현상을 발견한 시티뱅크는 재무 및 마케팅 분야에서 우수한 학생들 가운데 여성이 차지하는 비율이 증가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를 혁신 기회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티뱅크는 가장 먼저 여성 엠비에이 출신을 채용하기 시작하여 그 이후로도 우수한 젊은 여성 인재들이 선호하는 기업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인식의 변화와 지각상의 변화에 기초한 혁신은 타이밍이 관건입니다. 예상치 못한 성공이나 실패가 지각상의 변화와 의미상의 변화를 확인할 수 있는 지표인데, 이러한 변화를 가장 먼저 혁신 기회로 인식하여 성공으로 이끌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것은 지각상의 변화로 보이는 것의 다수가 일시적인 유행 현상에 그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를 미숙하게 이용하는 것에는 위험이 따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각상의 변화에 기초한 혁신은 그 타이밍이 매우 중요하면서도 지각상의 변화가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예측 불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각상의 변화에 기초한 혁신은 소규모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시작해야 합니다.